감사합니다. 네, 에베소서 4장 11절 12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의 목사를 통해서 성도를 온전케 하고 온전케 된 성도가 봉사일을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교회를 잘 세워 가야 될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우리 성도들이 특별히 성도들의 대표가 되는 제직들, 이게 제직은 남녀 집사님만 일컫는 것이 아니고 직분을 받은 자, 그러니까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의 교회에 각자 나름대로 주신 은사를 가지고 봉사하도록 세운 다 직분자들입니다. 제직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제직들이 저를 통해서 말씀으로 잘 온전하게 되어서 하나님의 교회를 잘 섬기고 봉사하고, 그래서 우리 교회가 더 건강하게 아름답게 잘 세워서 가야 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과 다음 주에 우리 이 제직과 관계된 하나님의 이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귀한 교훈을 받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크게 이제 제직은 교회를 세우는 기둥이다 하는 것과 아울러서 이런 제직을 제직 가운데서 어떤 사람을 하나님이 귀하게 쓰시는가, 합당한 그릇을 쓰신다는 거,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 제직의 이제 사명과 임무가 무엇인가, 이것을 같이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제직의 의미와 중요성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이 초대교회가 부흥하는 가운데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성령 충만한 초대교회였습니다마는, 다시 말해서 모든 지상교회의 모델이 되는 초대교회였습니다마는 이런 초대교회에도 문제가 있었다는 거예요. 이것은 지상 모든 교회의 불완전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끔 우리 젊은 사람들 가운데 이제 지상교회에 문제가 생기는 것에 대해서 많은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사람이 모인 곳은 다 이제 문제가 있기 마련이죠. 나는 문제가 없는 교회에 가겠다, 그래가지고 교회를 떠나는 그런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분들이 가는 그 교회는 그분 때문에 문제가 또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지상교회는 완벽한 교회는 없다는 것입니다. 문제를 안고 있는 교인들, 사람이 모인 곳이기 때문에 지상교회는 다 문제를 안고 있어요. 그 중요한 것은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 1절을 보시면 초대교회에 발생한 문제의 발단이 무엇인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거기 보면 헬라파 과부들이 구제의 혜택에서 빠졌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구제에 있어서 형평성의 문제가 발생을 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 일로 인해서 헬라파 이제 교인들도 불평을 하게 되고, 또 그런 불평이 있으니까 히브리파 교인들도 마음이 안 좋겠죠. 그리고 당시 사도들도 이 일로 인해서 어려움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2절 4절에 나오는데, 사도들의 본질적인 사역이 뭐냐면 기도하는 일과 말씀 전하는 일이에요. 근데 당시에 이 사도들이 구제하는 일을 하다 보니까 사도들도 사람인지라, 당시에 대부분의 사도들이 히브리파 출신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팔이 안으로 굽는 것처럼 이제 헬라파 과부들에게 뭔가 조금 이렇게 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소홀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신들도 기도하고 말씀 전하는 이 사도의 본질적인 사역에 큰 타격을 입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3절을 보시면은 어떻게 이제 제안을 하느냐 하면, 성도들 가운데 일꾼을 택해가지고 그 일꾼들에게 사도들이 지금까지 해온 구제 일을 맡기자. 그래서 온 교회가 이런 제안을 기뻐했죠. 그리고 이제 7명의 집사를 세우게 되는데 아무나 세우는 것이 아닙니다. 거기 보면 네 가지 기준이 있었죠. 3절, 5절을 보면 첫째는 성령이 충만한 사람. 네, 교회 일은 성령 충만해야 할 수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믿음이 충만해야 됩니다. 믿음으로 교회 일을 하는 거지 인간의 어떤 생각이나 경험 가지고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으로. 그래서 믿음이 충만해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성령 충만해야 되죠. 성령이 주시는 힘과 은사와 능력을 받아야 잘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지혜가 충만한 사람. 네, 지혜가 충만해야 교회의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을 원만하게 잘 해결해 갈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내면적으로 이제 집사가 갖춰야 될 그런 자질이죠. 그 다음에 외적으로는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는 사람.
칭찬을 받는다는 것은 그만큼 교인들로부터 인정을 받고, 아, 저분이 집사로 구제 사역을 하면 잘 하겠다, 이런 이제 교인들로부터 외적인 이런 칭찬을 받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이제 7명의 그 집사들을 이제 기도하고 택해가지고 안수하고 임명을 하게 되죠. 그리고 그들에게 그동안 사도들이 해왔던 구제 사역을 맡깁니다. 그리고 사도들은 자신의 본연인 본질적인 사역, 기도하고 말씀 전하는 이 일에 전념하게 되었을 때 7절을 보세요. 어떤 결과가 있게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더 왕성해졌댔죠. 그래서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 성도들이 더 많아지게 되고, 심지어 그 당시에 허다한 제사장들도 복음에 복종을 하고 주님 앞으로 돌아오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주 우리 교회 이제 여러 제직들을, 직분자들을 세웠는데, 이렇게 직분자들이 세워지게 될 때 이 제직들이 자신이 받은 그 직분, 사명을 잘 감당하게 될 때 이 목회자는 더 기도하고 말씀 전하는 일에 전무하게 되고, 그래서 기도하고 말씀 전하는 일에 더 충실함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말씀이 더 왕성하고 이 말씀이 왕성해짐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부흥하게 되어지는, 건강하게 세워지는 이런 결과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제직들이 정말 올 한 해 자신이 받은 그 은사대로, 자신이 받은 그 직분, 자신이 다 하나님이 주신 그 은사대로 내가 주님의 교회를 잘 섬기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교회를 위해 봉사하는 그 일에 신경을 쓰지 아니하고 오로지 기도하고 말씀 전하는 일에 전무하게 되면 이 두 가지가 잘 합쳐져서 우리 교회가 올 한 해 정말 독수리와 같이 비상하게 되는 이런 놀라운 축복이 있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그러면 하나님께서 아무나 쓰시느냐? 합당한 그릇을 쓰신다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제직의 기본 자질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잘 알고 그 자질을 갖추어야 되겠죠. 디모데전서 3장 1절에서 10절에 보면 당시 이제 집사를 세울 때 어떤 자격이 필요했는가, 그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제 성경을 찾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바로 봐야 되니까 영상을 의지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성경을 여러분 찾으시기 바랍니다. 찾으시고 자, 이제 거기 보면 감독을 비롯해서 집사의 여러 가지 자격, 자질들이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크게 네 가지로 구분을 이제 하겠는데, 먼저 직분자들의 인격이 어때야 되는가? 두 번째는 다른 사람과의 관계는 어때야 되는가? 세 번째는 가정생활은 어때야 되는가? 그 다음에 교회 생활은 어때야 되는가? 크게 네 가지 이제로 구분이 이제 됩니다. 자, 성경을 보면서 제가 이제 말씀을 합니다. 먼저 이 제직들은 어떤 인격을 갖춰야 되는가? 1절을 보세요. 선한 일을 사모해야 된다. 여기 이 선한 일은 교회에 유익을 끼치는 일을 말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직분자들, 성도들은 어떻게 하면 내가 교회에 유익을 끼칠 수 있을까? 오늘 아침에도 제가 이렇게 오니까 한 집사님이 교회 마당을 쓸고 있더라고요. 또 한 집사님은 또 주차 안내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거는 교회 유익을 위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일을 사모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내가 어떻게 하면 우리 부산제일남교회 유익을 끼칠 수 있을까? 이런 일을 더 사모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2절을 보면 절제 인격을 갖춰야 되겠죠. 그래서 세상적인 욕망을 제어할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깨어가지고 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가 주님의 재림을 잘 준비하고자 자신의 삶을 늘 영적으로 각성하고 깨어있는 이런 이제 인격을 갖춰야 돼요. 2절을 보면 신중해야 된다. 다른 말로 하면 근신하다. 모든 일을 좀 깊이 좀 생각을 하고 하는 자세. 3절에 보면 술을 즐기지 않는다. 이 술을 통해서 마음의 안위와 쾌락을 누리고자 하는 이런 자가 되면 안 된다. 오늘 우리가 세상적인 어떤 그 무엇으로 자기가 안위를 받고 쾌락을 누리려고 하면 안 되죠. 우리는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하고 그분 안에서 안위를 받고 그분이 주시는 기쁨을 누려야 될 것이지, 술을 통해 가지고 세상적인 그 무엇을 가지고 내가 안위를 받고 쾌락을 누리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2절을 보면 단정해야 된다. 그 행동이 정숙하고 기품과 규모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대인관계에서는 8절을 보면 정중해야 된다. 의복을 입는 것도 정중해야 되죠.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는데 의복도 나름대로 단정하게 잘 갖추는 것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행동도 정숙하고 규모가 있고 기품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2절을 보면 나그네를 대접하는 자. 당시 이제 큰 미덕이 나그네를 대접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이제 대인관계에 있어서 다른 사람들을 먼저 대접하는 이 황금률 아닙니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대접하라 안 했습니다. 대접을 내가 할 때 다 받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2절을 보면 가르치기를 잘해야 된다. 복음이 무엇인가를 잘 전하고 그 복음을 구체적으로 가르칠 수 있어야 되겠죠. 3절에 보면 관용해야 한다. 관대하다. 어떻게 관대할 수 있습니까? 동정심이 많아야 되겠죠. 그래서 친절하게 대하고, 그 다음에 3절에 보면 굿하지 않는다. 온유한 관계가, 온유한 성품을 지녀야 되겠죠. 성질이 급해가지고 이제 말이나 행동에서 폭력을 가하는 이런 자가 되어서는 안 되겠죠. 3절에 보면 다투지 아니한다. 왜 다툽니까? 자기 생각, 주장만 옳다고 생각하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는 다투지 않기 위해서는 타인의 의견을 존중하고 잘 받아들일 수 있는 이런 이제 관계가 되어야 되겠죠. 돈을 사랑하지 않는다. 부정적인 방법으로 돈을 이렇게 치부하는 이런 자가 되어서는 안 되겠고, 8절에 보면 일구이연하지 않는 자다. 이 사람한테는 이 말하고 저 사람한테는 저 말을 하고, 이 공정하지 못하죠. 항상 공명정대해야 된다는 거예요. 8절에 보면 더러운 이익을 구하지 않는다. 당시 이제 집사들이 아무래도 구제 일을 담당하다 보니까 그 구제품을 횡령을 한다든지 그것을 자기 이익을 위해 유용하는 그런 경우가 있었다는 거죠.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가정생활에 있어서는 2절을 보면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야 한다. 하나님이 짝지어주신 자기 아내에게 충실해야 되지 눈을 돌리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죠? 3절을 보면 관용해야 된다. 가족들에 대해서 참고 관대하고 친절해야 되겠죠. 3절에 보면 굿하지 않는다. 왜 굿합니까? 성질이 급해가지고, 그리고 막 폭력을 쓰는 이런 거, 이런 재직이 돼서는 안 되겠죠. 3절에 보면 다투지 않는다. 가족 내 이제 서로 자기 주장만 옳다고 내세워주면 다른 가족들의 의견을 잘 수렴할 수 있어야 되겠죠. 교회 생활은 9절에 보면 깨끗한 양심, 선한 양심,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양심, 선하고 깨끗한 양심을 갖춰야 되겠죠. 9절에 보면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야 한다. 믿음의 비밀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다 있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더 알아가고, 그래서 이 예수님 이야기를 정말 잘 할 수 있어야 되겠죠.
자, 이런 이제 네 가지 전체적인 이런 자질들을 이제 가진 자여야 하고, 그래서 10절을 보면 네, 책망할 것이 없는 그런 자가 되어야 된다. 그렇게 하기 위하여 훈련을 하고 시험 과정을 거쳐가지고 네, 아, 저 사람이야말로 정말 제직답다. 그런 자들을 세워야 되지. 6절을 보면 새로 믿는 자들이 교회 제직을 이제 세우면 안 된다는 그 말씀이 나오는데, 그 이유는 교만해질 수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러다 보면 자신과 교회에 큰 해를 끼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직은 교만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예, 기본적으로 늘 겸손한 자, 네, 자기를 낮추고 상대방을 더 귀하게 여기는 이런 자세를 항상 가지고 있어야 되고, 사실 우리가 이런 자질들을 되면은 누구나 다 부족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자질을 갖추기 위해서 더 배우고 훈련하고 더 이제 우리가 낮아지고, 그래서 누구든지 보든지 아, 저분은 정말 배우려고 하거나 자기를 낮추거나 더 이제 참 자질을 갖추려고 하거나 이런 이제 제직이 합당한 그릇이다. 하나님은 그런 합당한 그릇을 귀하게 쓰신다는 거죠. 그래서 건강한 제직의 자화상 한 5가지 정도 짧게 이야기하면 담임 목회자의 목회 철학을 잘 따르는 제직이어야 되죠. 담임 목사의 목회 철학, 담임 목사가 올 한 해 무엇을 하고자 하는지 잘 알고 같은 마음 같은 생각 같은 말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영적 권위에 순종한 우리 당의 당회원들, 장로님들, 그리고 구역의 구역장님들 다 이제 영적 권위로 하나님이 세웠잖아요. 그러면 그 리더십을 인정을 하고 잘 순종할 수 있는 제직이어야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교회 목회자를 위해 기도해야 돼요. 너무나도 중요한 거죠. 그 다음에 은사가 분명해야 돼요. 하나님이 다 각자에게 다 은사를 주셨어요. 그러면 그 은사를 가지고 교회를 섬길 때 교회가 잘 세워져 갈 수 있죠. 그 다음에 기본적인 신앙의 의무를 다해야 되는 거죠. 주일 성수 아주 기본적이죠. 그 다음에 십일조 너무나도 기본적인 신앙의 의무입니다. 그리고 이런 이제 기본이 잘 되어 있어야 자신도 유익하고 목회자와 교회도 행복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제직의 사명과 임무입니다. 제직의 사명 뭐겠습니까? 바로 청지기 일꾼으로 나를 불러주셨다고 하는, 이게 이제 우리 제직들 마음에 분명하게 이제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런 점에서 네 가지 의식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첫째는 정체의식이에요. 정체의식. 자, 청지기 일꾼. 네.
어떤 의식을 가져야 되는가? 정체의식. 나는 청지기다. 일꾼이라고 하는 정체의식. 청지기 일꾼의 정체의식이 뭡니까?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나는 그 하나님의 이제 대리인으로 하나님이 나를 당신의 뜻을 따라서 제직으로 불렀다. 이런 정체의식을 분명히, 내가 주인이다 이런 생각하지만 안 됩니다. 하나님이 주인이다. 하나님이 주인이신데 나에게 이 제직이라고 하는 청지기, 직분을 나에게 주셨다. 네, 그 다음에 그래서 교회는 세 가지 꾼이 있어요. 구경꾼이 있고 말씀꾼이 있고 일꾼이 있습니다. 네, 오늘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은 말씀꾼이나 구경꾼 되지 마시고 따라서 합시다. 일꾼이 됩시다. 네. 아멘입니까? 네, 구경만 하고 있고 구경 누가 못합니까? 그 다음에 꼭 그 사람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그 말씀꾼, 그 되면 안 됩니다. 일꾼이 돼야 돼요. 일꾼이. 네. 그러기 위해서는 나는 하나님의 청지기다. 나는 하나님의 일꾼이다. 이 정체의식 분명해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는 책임의식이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우리 교회 직분을 주셨는데 그 직분을 왜 주셨습니까? 자신의 책임과 사명을 감당하도록 위해서 이제 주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책임을 다 할 수 있는 그런 제직이 돼야 되죠. 네. 제직으로 임명이 됐는데 있으나마난 그런 일꾼이 되면 안 되겠죠. 자기의 책임을 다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자를 하나님이 착하고 충성된 종이다. 네. 이렇게 칭찬을 하시고 상급을 주시겠죠. 나중에 우리가 주님 앞에 다 설 거 아닙니까? 우리가 행한 대로 직고한다고 했거든요. 우리 행한 대로 상 주신다고 했는데, 그럴 때 정말 내 책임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칭찬 상급을 안 주겠습니다. 세 번째는 사명의식이에요. 사명의식. 네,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다. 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다. 나는 사명자다. 그래서 누가복음 17장 7절에서 10절에 보면 이 종이 하루 종일만 얼마나 수고를 많이 하는지 몰라요. 하루 종일. 그리고 저녁에 와가지고 주인 밥상 차려주고 주인에게 하는 말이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제직들이 이런 마음 가지고 주님의 교회를 섬기게 될 때 불평 원망이 어디 있겠습니까? 왜 불평 원망을 합니까? 그 자기 그거를 사명을 잃어버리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렇게 사명의식을 가지고 일을 하는 자에 대해서 디모데전서 3장 13절, 우리 아까 찾으셨죠? 3장 13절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합니다. 시작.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느니라. 아름다운 지혜, 자기에게 주어진 그 제직, 직분, 그거보다도 더 아름다운 지혜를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의 큰 담력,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 얻고 믿음으로 응답받고 믿음으로 상급받지 않습니까? 그 믿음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근데 내가 사명감을 가지고 책임을 다하고 자기가 맡은 일을 잘 이렇게 하게 될 때 하나님이 더 큰 믿음을 주시는 거예요. 네, 더 큰 믿음의 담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하는 주인의 인정과 칭찬과 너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더 많은 것으로 너에게 주겠다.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이렇게 주인이 축복해 주시는 거죠. 네 번째는 목적의식이에요. 목적의식. 네, 내가 왜 이제 제직이 되었는가? 내 뜻, 내 생각, 내 주장 펼치기 위한 게 아니잖아요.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이 목적이 분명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교회의 유익이 되도록 이런 분명한 목적의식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교회 안에서 제직의 임무 5가지 핵심만 이야기를 하면, 첫째는 협력자입니다. 목회자를 잘 협력하고, 대표적인 사람이 브리스가 아굴라 아닙니까? 바울의 선교를 위하여 같이 텐트를 만들고 재정을 마련하고, 그 다음에 다른 지역으로 선교하러 가면 같이 이사를 하는 겁니다. 이사 쉽습니까? 그런데 바울의 선교를 협력하기 위하여 이사도 마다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전도한 교인들, 교회가 없으니까 자기 집을 오픈해가지고 교회로 헌신하고 섬기고, 여러분 오늘날 심방도 많이 이제 여러분이 부담스럽게 생각하는 교회 손님들이 집에 오는 것 자체도, 교인들이 집에 오는 것 자체도 부담스러운데, 브리스가 아굴라 선교를 위해서 자기 집을 오픈하고 대접하고 섬기고, 옛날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다 자기 집 오픈 안 했습니까? 네.
그리고 교제자가 되어야 되죠. 교제. 교회 안에 이 교제가 활성해야 이 교회가 더욱더 건강하게 끈끈하게 끈이 맺어지죠. 근데 제직들이 앞장서 가지고 성도들의 이 교제를 잘 이끌어가야 돼요. 나를 통해서 다른 성도들이 한 사람도 소외되는 분들이 없도록 먼저 다가가고 이야기하고 같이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헌신자, 네, 여러분 헌신자 있어요. 바나바 같은 경우에 초대교회가 부흥하고 많은 교인들이 오니까 그 불쌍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러니까 교회 재정이 너무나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바나바가 자신의 밭을 팔아가지고 교회 헌금을 하게 되고, 많은 교인들이 이런 이제 바나바를 통해서 많은 이제 격려와 힘을 얻게 되죠. 이런 헌신자. 그 다음에 전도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교회를 섬기고 주님의 일을 하는 궁극적 목표가 어디에 맞춰져야 됩니까? 영혼 구원이잖아요. 전도를 위한 거죠. 그래서 우리 성장하는 교회의 특징 가운데 하나가 전도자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뭐 전도왕들도 처음부터 자기들이 잘해가 전도왕이 되는 게 아니죠. 아주 내성적이지만은 그래도 하나씩 하나씩 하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전도왕들이 되죠. 마지막으로 홍보자입니다. 홍보자. 교회를 자랑하고, 우리 부산제일남교회 너무 좋다, 우리 목사님 너무 좋다, 우리 장로님 너무 좋다, 우리 집사님들, 우리 성도들 너무나도 좋다, 이런 자랑하는 제직이 되어야 되겠죠. 따라서 합시다. 좋은 소문 나는 교회는 반드시 성장합니다. 네. 누가 좋은 소문을 냅니까? 네. 우리 부산제일남교회는 부산제일남교회 교인들이 좋은 소문을 내는 거예요. 누가 우리 교회 자랑 안 해줍니다. 우리가 우리 교회에 좋은 소문을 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 제직들은 성도들의 이제 선배들이고 앞장서는 분들이요. 네, 그래서 모든 성도들이 이렇게 정말 올 한 해 내가 받은 그 직분, 은사, 네, 내가 잘하는 거, 잘할 때 기쁘고 즐겁고, 네, 그런 부분에 여러분들 다 봉사하셔가지고 주님의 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서 갈 수 있도록, 우리 올해 다시 비상하라 이랬는데 어떻게 하면 다시 비상할 수 있겠습니까? 네, 오늘 말씀 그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내가 교회 유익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 그래서 각자가 다 열심히 이렇게 봉사하다 보면 하나님의 교회가 더 아름답게 건강하게 잘 세워지고, 건강한 교회는 반드시 성장하고 부흥하게 되는 거죠. 이 원리 우리가 다 붙들고 올 한 해도 우리 교회가 참 이 말씀대로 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부흥하고, 또 교회가 부흥할 때 성도 여러분과 가정도 복을 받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교회는 우리 신앙의 어머니예요. 신앙의 어머니인 교회가 잘 돼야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고 여러분의 가정과 가족들 하는 일들이 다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안 되는데 어떻게 여러분이 잘 될 수가 있겠습니까? 항상 교회와 우리 성도들은 밀접한 관계에 있는 거예요. 교회가 잘 돼야 우리 가정과 내 개인이 잘 된다. 올 한 해 우리 교회가 새롭게 비상해야 되는데 오늘 주신 말씀 그대로 우리가 잘 이제 순종해서 우리 교회가 힘차게 비상하는 올 한 해가 되시고, 여러분 개인도 또 가정도 여러분의 모든 가족들이 오늘 주신 말씀 이대로 잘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영육간의 복을 다 받게 되시기를.